자, 이번 영상은 a3 스틸얼라이브 개발자 노트 칠 화가 떴습니다. 저번에 개발자 노트 육 화 이후로 약 이 주 정도밖에 안 지났는데 새로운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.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개발 중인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자, 유월 업데이트가 계속 지연되어서 실망시켜드린 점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어, 유월 대규모 업데이트는 유월 사 주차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이게 유월 이십오일 날 끝나는 이벤트가 많아서 아마 그때 어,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다음 대규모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처럼 늦어지지 않고 어, 정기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고 하고요. 어, 이 a3가 오픈한 지 백 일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유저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부족한 부분들은 보완하고 재미있는 새로운 컨텐츠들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오랫동안 여러분들께 사랑받는 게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번 개발자 노트에서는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백 일 이벤트 소식과 지난번 개발자 노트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, 그 다음에 앞으로의 개발 상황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백 일 맞이부터 좀 보면요. 이제 삼 일 뒤, 어, 화, 월, 화, 수, 목, 목요일부터 백 일 맞이해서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. 이번 이벤트는 전의 이벤트들과는 좀 다르게 파격적인 내용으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원래 백 일 기념 이벤트와 함께 업데이트를 같이 진행을 하려 했었는데 업데이트 항목이 많아서, 어, 테스트가 필요하기에 어, 그래서 유월 사 주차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, 저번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을 여기서 또 추가로 설명을 해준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소울링커에 대한 고민과 변화입니다. 이 소울링커에 대해서 고민했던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전설 소울링커의 밸런스. 지금 엘리안 때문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. 밸런스가 너무 차이가 난다. 그래서 현재 등급 소울링커는 각각의 특색에 따라서 서로 다른 콘텐츠에서 쓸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으나 저희가 실제로 쓰기에는 체감을 못했다고 합니다. 특히 전설 소울링커 같은 경우에도 어렵게 획득을 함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소울링커가 나오지 않았을 때 실망감이 크게 다가왔다 또 있지만, 소울링커 도전을 실패했던 분들도 많은 실망을 안고 접으신 분들도 많죠. 어쨌든 이에 각 소울링커가 모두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평가된 소울링커를 전반적으로 상향 조정할 계획입니다. 사실 엘리안 말고는 크게 뭐 떠오르는 그런 소울링커들은 많이 없어서 전반적으로 대부분, 어, 소울링커를 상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소울링커와 캐릭터 간의 성장 밸런스에 대해서도 말을 했는데, 어, 팔성 전설 소울링커를 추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어, 이걸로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새로운 메인 퀘스트가 뚫리면서 팔성 전설이 나왔다는 것은 칠성 전설 소울링커가 기본적으로 대중적으로 필요할 거다, 사용을 해야지만 메인 퀘스트를 깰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칠성 전설 소울링커를 합성을 해서 좀 더 원하는 그 소울링커를 얻을 수 있도록 한번 기회가 생긴다 라는 건데, 이거는 사실 전설 소울링커 세 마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, 일반 대부분의 유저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상위권 유저분들을 위한 패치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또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전설 상위 등급 소울링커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좀 여기서 말하기는 아직 이른 것 같다고 하고요. 새로 추가되는 전설 팔 성 소울링커는 영웅과 희귀 등급처럼 합성과 승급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다만 재료로 사용되는 칠성 전설 소울링커 획득이 어렵기 때문에 아 재료는 한 개만 사용되도록 하고 어, 전설 소울링커 변환 기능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좀 이거는 좀 다이아가 소모가 되긴 할 거지만 과금을 유도하는 거긴 하지만 어, 과금러분들한테도 어느 정도 괜찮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시스템은. 그리고 또 재료 한 개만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. 어, 고려했던 부분이 약간은 해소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두 번째는 칠 단계 망토와 망토 각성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. 어, 업데이트에서 칠 단계 망토가 추가가 되면서 각성 기능이 제공이 되는데, 이 각성을 통해서 보다 강해질 수가 있고, 어, 기존의 방향성을 유지해서, 어, 능력치보다 외형에 초점을 맞춰서 활성화된 여러 망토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거를 착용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코스튬만 효과가 중첩이 되고 외형을 우리가 직접 고를 수가 있었는데 망토는 그게 안 됐었거든요. 근데 망토도 이제는 외형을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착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세트 장비 도감 추가입니다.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세트 장비와 함께 세트 장비 도감이 추가가 됩니다. 이 도감을 통해서 세트 장비를 수집할수록 더 많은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는데, 여태까지 세트 장비 아니었을 때 그냥 전설 아이템만 먹는다고 하더라도 어, 도감은 없었거든요. 근데 도감이 어, 어떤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 아이템에 대한 상세한 도감이었지 이렇게 능력치를 올려주는 도감이 아니었어요. 이거는 컬렉션이라고 많이 하죠. 기존 도감 시스템과 동일하게 획득한 적 있는 세트 아이템이 도감에 등록되는 구조로서 어, 모든 세트 아이템을 보유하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엠엠오알피지 이거 장비를 파밍하는 재미를 좀 더 올려준다고 합니다. 어, 그 다음 사도와 성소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됩니다. 사도의 경우에는 오성 사도 파편이 추가가 되고요. 사도 파편의 필요성이 점점 높아질 예정입니다. 이거는 사도의 파편에 대해서 그 뭐 추가적인 스탯, 뭐 명중치라던가 아니면 공격력을 좀 더 높여야지 메인 퀘스트를 좀 클리어할 수 있다. 약간 이런 식의 패치가 좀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지역 퀘스트가 좀 많이 어려워진다고 하니까 지역 퀘스트를 깰 때에도 많은 필요가, 어, 요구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사도 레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사도 파편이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있을 텐데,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사도 파편 제공으로 또, 어, 유니크한 캐릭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. 초반에는 사도 레벨이 굉장히 중요했어요. 그만큼 사도 파편을 많이 넣을 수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지금은 필요한 사도 파편, 레벨이 높은 필요한 사도 파편이 많이 나오지가 않고 있죠. 물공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뭐 마공이 나온다든지 마공인데 물공이 나온다든지 되게 상반된 것들이 많아서 되게 불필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이거 굳이 이걸 통해서 아니라도 어, 마공 캐릭터들은 마법에 관련된 거, 물공 캐릭터들은 물공에만 관련된 거를 나온다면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좀 충분히 유저분들이 많이 원하는 사도 파편을 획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일단 많은 수급처가 생기는 것만으로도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또 다양한 변화들이 있습니다. 뭐 길드 축제가 지나치게 길고 재미없다는 의견을 반영을 해서 축제 시간을 단축을 하고 또 보스 몬스터를 추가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형태로 개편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길드 보스 괜찮네요. 이게 축제 한 다음에 길드 보스를 처치하는, 그 다음에 또 길드 보스를 처치하고 나서 나오는 그 길드 보상들, 어, 경매 보상들로 해서 어, 또 아이템을 수급할 수 있는 그런 수급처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균열신전 같은 파티형 던전일 경우에는 어, 동일 레벨, 동일 레벨 때 유저가 적으면 진행이 어렵기 때문에 에이아이 용병 파티원을 추가를 할 수 있도록 보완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요거는 좀 레벨이 낮은 곳에서가 해당이 되는 것 같네요. 백이십 만렙 분들 말고 좀 레벨 낮은 유저분들, 그분들은 유저대가 좀 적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어, 좀 에이아이 용병 파티원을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백 일 또 기념해서 개발자 노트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고요. 또 다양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유월 이십오일 날 업데이트가 진행되는, 아, 유월 이십육일이라고 해야 되죠? 네, 유월 이십육일 날 업데이트가 되겠죠? 그 업데이트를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박!